이제 곧 1.01을 공개하려고 하는데요. 공개에 앞서서 우리 자 새끼손가락 드세요. 자, 새끼손가락 들고 약속. 절대 너무 작은 변화 아니면은 내가 원치 않던 변화라 해도 서운해하거나 아쉬워하거나 비난하지 않기. <laughs> 비난 양파를 치고 이래서 내가 꺼낼 수 있겠냐고. 정확히 따지면 1.01이 아니라 후퇴. <laughs> 자, 만나봅시다. 와, 예뻐요. 투명 유이. <laughs> 가볼까요? <laughs> 곰귀 합격. <laughs> 스, 스, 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등 뒤에 리본 파시나요? 아니에요. 흔들거리는 거 머리만 흔드는데 몸도 흔들리는 건가요? 예. 근데 뱃살이 빵빵하시네요. 겨울이 끝난 지 얼마 안 됐어. 배 자국 뭐냐고요? 싸움하다 맞았습니다. 여러분들께 얼굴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눈이 또용합니다. 여러 표정을 장착해 보았습니다. 해. <laughs> 하. 카푸치노, 카푸치노, 카푸치노 거품 훔쳐가지 마라. 그리고 또 다른 기능은 화남이 있다. 사칭 아니다. 화나게 하지 마라. 숨겼더니 너무 본체는 아기곰 공개했는데 본체 공개한 이유가 있는가? 뭐 이벤트다. <laughs> 그리고 마지막으로 짠! <laughs> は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本当に嬉しいですね。 나 동물 캐릭터 좋아했네. 이 모습하고 첫 노래다. 잘 들어주길 바란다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은 날씬해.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쓱으쓱 잘한다. 공연 끝났다. 아버지 딸내미 돈 이렇게 벌고 있다. 전치지 고맙다. 이걸로 맛있는 거 사먹겠다. 도정 벌꿀로 사먹겠다. 한국 벌들 열심히 일한 건 내가 훔쳐먹겠다. 방송 끝나고 새벽에 나가서 남의 집 양봉장 안 털어도 된다. 말투 바뀌었다. 그래서 나 지금 원래 말투 뭔지 까먹었다. 러시아 사람이 한국말 하는 느낌인데 러시아 불곰인가? 우리 러시아에서는 그냥 뭐 빵빵 클락션 그런 거 안 울린다. 바보같이 안 생겼어. 멍청하게 생겼어.
너는 남아라. 나를 감싸준 거 아니다. 너 남아라. 내가 그러면은 하하 역시 나를 감싸줬구나 이렇게 생각할 줄 아는가? 아니다. 나 바보 아니다. 우리 새 단지도 환영한다. 짱하 짱하. 아 근데 설명하겠다. 원래 이 모습 아니다. 곰 모습을 보고 들어왔다가 다음 주에 원래 모습으로 돌아왔을 때 이건 뭐야? <laughs> 그런 소리 안 된다. 사람 쳐내. 쳐내지 마라. 그 친구 열심히 사는 사람이다. 걔 열심히 살고 있다. 걔가 열심히 출근해가지고 돈 못 벌었으면 얘 없다. 사람 무셔. 맞다. 내가 나올 수 있었다. <laughs> 오늘의 장유이 바뀐 점 요약. 머리 커짐 안 그래도 없는 카리스마 없어짐 삭발함 안 그래도 팔다리 짧은데 더 짧아짐 부피 커짐 체중 증가함 플러스 장유이 서운해졌음. 찢어버리겠다. 전치즈 고맙다. 전치즈 감사하다. 2단계 분홍치즈? <laughs> 분홍치즈를 달아줘서 고맙다. 분홍치즈는 100만 원이네. 열심히 해서 만족할 수 있게 열심히 하겠다. 고맙다.